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영접할 때 예수님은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나도 수많은 어려움과 수많은 환난과 수많은 역경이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우리 주님을 바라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영적 세계의 참된 주권자 되시는 우리 주님을 붙들고 우리의 환경 속에서 담대하게 주님의 역사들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의 현장에서 우리 주님이 손 내밀어 자유케 하신다고 하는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나의 삶으로 누릴 수 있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혼돈과 파괴도 복종시키시는 분이십니다. 이 주님에게 참된 생명이 있습니다. 내가 믿는 이 주님은 나를 살리기를 원하시고 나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심을 분명히 고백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